이번 주 강단 말씀 제목은 교회 절기야. 오늘은 그 중에 세 번째 절기, 수장절에 대해 얘기해 줄게. 자, 시작한다. 수장절은 곡식을 창고에 거두어들였다는 의미를 가진 절기야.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게 되는 사막길이란 환경에서 곡식을 거두게 된 것만 해도 감사할 일인데 하나님께서는 곡식을 창고에까지 보관할 정도로 넘치게 부어주셨어. 완전 개이득이지? 교회에서는 수장절을 다른 말로 추수감사절이라고 해. 쉽게 말해 하나님 thank you 하는 어버이날이라고 생각해도 좋아. 부모님들이 자녀를 책임지는 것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히 책임지신다고 약속하셨어. 즉, 하나님이 우리의 영적인 부모님이자 든든한 배경인 거지. 수장절은 매년 연말인 11월 중에 있어. 한 해가 저물어 갈 때쯤 한 해 동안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절기야. 어버이날에 부모님께 카네이션이나 감사 손편지를 드리는 것처럼 올해 11월 추수감사절에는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? 아, 번외로 새 절기는 아니지만 교회에서 매년 지키는 절기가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성탄절이야. 잘 알지? 예수님 생신. 우리 렘넌트들이 올해 성탄절에는 또 어떤 무대로 예수님의 생신을 축하드릴지 벌써 기대되는데.